안녕하세요. 일단 제 소개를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현재 삼십 대 초반의 나이로 울산에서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어린 나이에도 다른 또래 친구들에 비하면 크게 부족함 없이 평화로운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제 아내는 저보다 다섯 살이 더 어리고 결혼을 하고 나서부터는 집에서 쉬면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그런 말이 생각나는 것 같네요. 몸이 편하면 헛짓거리를 하고 다닌다더니 그 말이 이렇게 신빙성이 있는 말이었다니 처음으로 그 사실을 깨달았네요. 아내를 처음 만난 건 술집에서 헌팅을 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연애를 할 때도 크고 작은 다툼조차도 일어나지 않았었고 여자친구는 항상 성실하고 저를 위해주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었죠. 친구들과 만나는 날에도 혹시라도 제가 걱정할까 봐서 인증사진도 알아서 보내주고 친구가 클럽에 가자고 했는데 여자친구는 절대 안 간다고 하고서 집에 왔다고 해주더군요. 그래서 그런 여자친구의 모습에 저는 더욱 깊이 빠져들었고 결혼을 해야겠다 라는 확신이 들었기에 그녀와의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하늘이 선물이라도 내려준 것처럼 기적이 일어나게 된 거였죠. 여자친구가 임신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아기가 생긴 것 같다며 울음 섞인 목소리를 내었죠. 그로부터 며칠 뒤 여자친구의 부모님을 찾아뵙게 되었고 여자친구의 부모님은 저희 둘의 결혼을 진심으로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은 저희 부모님을 찾아뵙고서 있는 사실 그대로를 말씀드렸죠. 그러자 아버지는 허락을 해주셨는데 갑자기 어머니께서 생각을 좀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생각하지도 못한 반응에 당황해버렸고 저는 여자친구 눈치를 보다가 일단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는 자리에서 일어났죠. 제가 어릴 때부터 어머니께서는 관상이나 미신 그런 거를 좀 많이 믿으셨던 분이셨죠. 그런 성격의 어머니가 혹시나 트집을 잡아서 반대를 하시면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 아내의 관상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결혼을 반대하시더군요. 그리고 지금은 아내가 결혼 이후로 직장을 그만뒀지만 결혼 전에는 아내가 간호조무사를 하고 있었는데 직업 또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셨죠. 그래서 어머니께 여쭤봤습니다. 도대체 남들은 다 예쁘다고 칭찬하기 바쁜데 뭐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으신 거냐고 했죠. 그러자 어머니께서는 만나서는 안 될 관상이 있는데 그게 바로 여우상의 여자들이라더군요. 여우상이 입술이 얇고 입이 작고 눈꼬리가 살짝 길면서 끝이 올라간 얼굴이랍니다.
연예인 얼굴 생김새를 비유하자면 제 아내가 얼핏 보면 한예슬을 닮았습니다. 저는 그런 어머니의 주장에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죠. 하지만 아기가 생겼다는 말에 결국 부모님은 결혼을 허락하셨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날짜를 앞당겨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때도 약간 마음에 걸리는 게 없지 않아 있긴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곁에서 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싶었고 주변 사람한테도 늘 입버릇처럼 부모님 모실 수 있는 신부감 만날 거라고 말할 정도였죠. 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을 꺼내봤지만 아내가 강력하게 분가를 요구하더군요. 사실 그런 아내의 마음이 전적으로 이해가 되었기에 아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혼 전에 어머니가 했던 일은 차마 돌이킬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결국 신혼집은 저희 아버지의 도움을 받아서 새로 지어진 마흔 평대의 좋은 신축 아파트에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불평 불만을 할 게 전혀 없었고 모든 게 너무 완벽한 날들의 연속이었죠. 그렇게 육 개월 뒤 아내는 힘겨운 시간을 버텨냈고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제 딸아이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그 작은 아기의 모습에 신비롭기도 했고 제 핏줄이 태어났다는 생각에 온갖 생각이 교차해서 눈물까지 흘렸던 기억이 나네요. 심지어 제 아내에게 심한 말을 했었던 저희 어머니조차도 진심 어린 마음으로 제 아내에게 아가 수고했다, 내가 정말로 욕봤다라며 진심으로 다독여 주셨고요. 모든 게 다 제자리를 찾은 듯한 기분에 제 인생에서 가장 기쁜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던 중 딸아이를 유심히 보다 깨달았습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는 몰랐는데 날이 갈수록 제 딸아이에게 선명한 쌍꺼풀이 보이기 시작한 거죠. 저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쌍꺼풀이 전혀 없었고 제 아내도 성형으로 생긴 쌍꺼풀로 알고 있었기에 원래는 쌍꺼풀이 없던 걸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별 생각 없이 아내에게 물어봤죠. 자기도 원래 쌍꺼풀 없지 않았어? 우리 딸은 쌍꺼풀이 엄청 선명한 애라고 했죠. 그러자 아내는 무슨 소리냐며 자신도 어릴 때는 쌍꺼풀이 있었는데 약간 리터치하려고 쌍꺼풀 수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긴가민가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아내의 집에 찾아갔을 때 아내 몰래 아내의 어릴 때 사진을 봤을 때는 쌍꺼풀이 전혀 없었는데 제가 잘못 기억하나 생각하고 대충 넘겼습니다. 그런데 결국 사건은 얼마 전 터지고 말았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초복 전 저를 위해서 장어 엑기스를 가져주신다고 저희 집으로 방문을 하셨답니다. 저는 그 시간에 직장에 출근해서 집에 없는 상황이었고 제 와이프는 다니던 병원을 그만두고 집에서만 지내고 있었기에 집에 있을 시간이었죠. 그래서 가정주부가 집에 있겠거니 해서 어머니께서는 따로 연락은 하지 않으셨고 오후 한 시쯤 저희 집에 방문하셔서 초인종을 눌렀는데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못 들었나 싶어서 다시 초인종을 눌러도 대답이 없어서 제 아내가 잠깐 장보러 밖에 외출을 한 건가 싶으셨다네요. 그래서 저한테 집 비밀번호를 물어보려고 전화를 하셨지만 하필이면 저는 그때 회사에서 회의를 하고 있느라 전화를 받지 못했던 거죠. 일단 어쩔 수 없이 어머니께서는 경비실에 가서 엑기스를 맡기고 가려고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침 경비실 아저씨가 일 층에서 공사 작업을 하느라 저희 아파트 바로 앞에 나와 있었는데 아침부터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새댁이 나가는 걸 본 적이 없다며 다시 한번 연락해보라고 했다네요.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긴가민가 하면서 다시 저희 집으로 올라오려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엘리베이터가 저희 집층에서 멈추더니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일 층에 도착한 엘리베이터에서 훤칠하고 젊은 남자가 내리더랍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뭔가 찜찜한 마음으로 다시 저희 집으로 찾아갔고 초인종을 눌러보니 그제서야 제 아내가 문을 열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부터 초인종 몇 번을 눌렀는데 왜 이제서야 문을 열어주냐고 화를 내자 아내는 세탁기를 돌리고 있느라 베란다에서 시끄러워서 못 들었다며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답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 그냥 넘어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집 안으로 들어와서 뭔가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뭔가 은연중에 남자한테서 나는 향수 같은 냄새가 느껴졌고 싱크대를 보니까 아직 설거지를 하지 않은 커피잔이 두 잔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어머니께서는 여자의 직감으로 뭔가 숨기는 게 있구나 싶으셨답니다. 그래서 다음날 어머니께서는 저에게 전화를 하셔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고 하시더군요. 저는 무슨 일인지 여쭤봤고 전화로 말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다고 하셨죠. 그래서 급한 일 아닌 거면 주말에 찾아뵙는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머니께서 직접 회사 근처로 찾아오신다고 하더라고요. 평생을 제 회사로 찾아온 적이 없으셨는데 무슨 큰일이 일어난 건가 싶어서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생겨났죠. 그렇게 한 시간 정도 뒤에 어머니께서 오셨다고 연락이 와서 근처 카페로 내려갔고 어머니가 해주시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의 심정은 결혼 전에 어머니의 행동이 겹쳐 보이면서 짜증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아내에 대한 믿음도 너무 굳건했고 서로 간의 신뢰가 두터웠기 때문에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죠. 저는 어머니에게 별것도 아닌 걸로 왜 또 그러시냐고 짜증을 부렸고 괜히 살림 잘하고 있는 며느리를 왜 또 건드리시냐고 그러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화를 내시면서 별일이 아닌 게 아니라고 하시면서 역정을 내시더군요. 평상시 봐오던 어머니의 모습에 도저히 대화로 통하지 않을 걸 잘 알았기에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길 원하냐고 물었더니 친자 확인 검사를 해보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순간 짜증이 폭발해서 정색을 하면서 말했죠. 제발 나한테 왜 이러냐고. 결혼 전에 나와 아내한테 그렇게 못되게 굴고 상처를 줘놓고 또다시 시작이냐고 했습니다. 앞으로는 저희 축복만을 빌어준다고 하시더니 그 말은 다 거짓말로 한 거냐고 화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더 답답해 하시면서 진짜 마지막으로 엄마 말 좀 믿고 들어보라고 하시면서 화를 내시더군요. 그래서 일단 그 자리를 피하고 싶은 마음에 알았으니 생각해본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일하다가 잠깐 내려온 거라서 다시 올라가 봐야 한다고 말하고는 배웅도 하지 않고 도망치듯 회사로 들어와 버렸죠. 그런데 아까는 전혀 말도 안 되는 소리로 트집을 잡는다는 생각만 있었는데 저녁 시간이 다 되어서는 점점 찝찝한 마음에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심지어 저희 아파트는 한 층에 두 가구만 살고 있는데 앞집은 고등학생 자녀를 둔 나이 많은 맞벌이 부부가 살고 계신다는 게 생각이 났죠. 그래서 그 오후 시간에는 옆집에 아무도 없을 테니 누가 찾아올 사람도 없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부터는 저도 서서히 의심이 들기 시작하더군요. 하지만 섣불리 친자 확인 검사를 한다는 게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검사 결과가 제 아이가 맞다고 나온다면 다행이지만 왠지 맞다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제 아내와 아이에게 너무 못된 짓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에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수도 없이 고민을 하게 됐고 검사를 하기까지 많이 망설여졌습니다. 그렇게 며칠 동안 쉽게 결정을 못하던 중 갑자기 예전에 있었던 일이 번쩍 생각났습니다. 몇 주 전에 직장 동료에게 뭔가 석연치 않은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났던 거죠. 그 당시에 저는 서울로 삼 박 사 일 동안 출장을 다녀왔었습니다. 출장을 다녀온 후에 직장 동료가 할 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저께 퇴근 후에 아내랑 영화를 보려고 영화관에 갔었답니다. 그런데 그 건물에서 제 아내를 닮은 여자를 봤다고 그러더군요. 저는 무슨 시덥지 않은 말이냐며 내 아내를 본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이냐고 했죠. 그러자 또다시 가만히 있더니 사실은 형수님으로 보이던 분이 남자분이랑 팔짱을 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갑자기 그런 말을 들으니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멀리서 봤냐고 물어봤더니 대략 삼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봤다더군요. 삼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남의 아내 얼굴을 충분히 알아볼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겨서 일단은 알겠다고 대답을 했죠. 그래서 저는 괜히 의심을 하는 건 잘못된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날 집에 들어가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아내에게 물어봤습니다. 혹시 그저께 낮에 영화관 건물에 간 적 있냐고 물어보니까 그런 적 없는데 왜 오빠? 라면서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웃으며 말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태어난 아내의 모습을 보면서 역시나 닮은 사람을 착각한 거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에서야 생각하니 아내의 말만 듣고 그걸 무조건 믿는 건 잘못된 게 아닌가 싶었고 지금처럼 이렇게 아내를 의심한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니까 믿음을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검사를 받아야겠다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결국 검사를 받게 되었고 꿈에서조차 상상하지 못했던 검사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검사지를 받아보고 나서는 딸아이가 생각나면서 눈물부터 났고 저를 속이고 기만했던 아내를 생각하니 너무 화가 나서 정신을 놓아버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악몽 같은 현실을 부모님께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너무 막막했습니다. 그렇다고 결과를 끝까지 숨기고 살아갈 수 없는 이유가 친자 확인을 한 것을 부모님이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친자 확인 검사를 무조건 해봐야 한다면서 강력히 요구하고 매일같이 연락을 하셨기에 짜증이 났었죠. 그래서 저는 절대 아닐 거라고 맹신하고서 주말까지 결과가 나온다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렸고 주말에 직접 찾아뵙고서 말씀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은 피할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일단 그날은 충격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생각이 필요했었죠. 아내에게는 급한 출장이 잡혀서 내일 들어간다고 말하고는 숙박업소를 잡아서 정신 나갈 만큼 술을 마셔댔습니다. 정말 하염없이 눈물만 나더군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겪는 기분이었습니다. 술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도대체 어떤 놈이 생부인지도 궁금해졌고 아내의 배신감에 너무 역겨워서 사진첩에 있는 사진부터 모조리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사랑하고 내 목숨보다 소중했던 딸의 사진을 보고 있으니 갑자기 너무 꺼림직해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이쁘던 우리 딸이 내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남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니 그렇게 보였습니다. 참 그런 제 모습이 너무 암담했고 제 자신도 너무 괴로웠습니다. 일단 생각을 정리하고 나서 아내에게는 당장 비밀로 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역겨운 짓을 하고도 뻔뻔히 살아가는 여자에게 골탕을 먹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다음날 아무렇지 않게 집으로 들어갔고 아내에게는 주말에 집안 어른들이 찾아오셔서 본가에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아이는 처갓집에 맡기고 가자고 했죠. 그렇게 주말이 찾아왔고 운전해서 가는 동안 저는 평소와 달리 아내에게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아내도 그런 제 모습을 보더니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는지 모르는지 세상 편하게 잠을 자더군요. 그렇게 부모님이 기다리고 계신 본가에 도착을 했고 인사를 드리고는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을 했습니다. 그러고는 다 같이 점심 식사를 마치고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저를 안방으로 부르시더군요. 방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어머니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으셨는지 저한테 결과를 물어보셨고 저는 아무 말 없이 그냥 결과지를 보여드렸습니다. 그 결과를 보신 어머니는 당연히 난리가 나셨고 그 다음부터는 온 집안이 난장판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곧바로 방을 뛰쳐나가셨고 거실에 앉아있던 아내에게 욕을 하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죠. 아무것도 모르고 계시는 아버지께서 오히려 더 당황해 하셨고 어머니께 갑자기 왜 그러냐고 정신이 나갔냐면서 막 화를 내셨는데 어머니께서는 당신도 이것 좀 보라고 그걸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올 수 있겠냐며 결과지를 건네주셨죠. 그리고 그 결과지를 보신 후 아버지도 표정이 어둡게 굳어지셨고 아무 말 없이 계셨습니다. 그제서야 어리둥절한 와이프가 어머니 왜 그러세요 하면서 당황해 하더군요. 그러자 어머니께서 네 자식 도대체 누구 자식이냐고 크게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우리 아들 자식은 아닌데 어디서 남의 자식을 배워와서 이따위 사기를 치냐고 하셨죠. 갑작스러운 아내도 그 소리를 듣고 놀라서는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냐고 하니까 어머니는 검사 결과지를 아내에게 집어 던지셨죠. 결국 그 검사 결과지를 보더니 모든 게 다 들통난 걸 알게 된 아내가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어머니 죄송하다면서 연신 빌었습니다. 어머니는 성질이 날 만큼 난 상태여서 당장 나가라고 하시면서 계속해서 소리를 질러대고 계셨고 저는 이미 모든 걸 포기하고 정리할 마음이어서 말리지도 않고 그냥 옆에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아버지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더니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셨죠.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저는 더 이상은 시간을 끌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그 길로 밖으로 나갔고 그 여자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더 이상 마주치고 싶지도 않고 내 집에서 짐 챙겨서 네 아이 데리고 나가라고 말이죠. 일단 너무 머리도 아프고 정신이 없지만 내일은 변호사 사무소로 가서 상담할 예정입니다. 정말 슬프면서도 화가 나고 우울해지는 제 감정을 제 자신도 모르겠네요. 아직도 이 현실을 너무 믿을 수가 없고 받아들이기가 힘이 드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